Subscribe me.
동생을 사랑해요. 토토, 토토가 어디 있을까요? 함께 불러봐요. 토토.
<laughs> 운동하는 거야, 운동.
토토, 무슨 일이니? 어, 어, 그래, 그래. 엄마 왔어요. 그래, 그래.
아, 과자다. 옳지.
토토! 똑바로 들어, 토토!
잘못했어요.
토토, 무슨 일이에요?
토토가 아기 다리를 흔들고 인형도 던지고 과자를 꺼내려고 올라갔는데 아기가 울었어요.
아, 그래요? 아기는 아직 많이 약하니까 다칠지도 몰라요.
네.
조심조심 보살펴주세요.
조심, 조심.
토토, 이리 와. 잘못했지? 동생한테 그러면 못 써요.
네, 조심조심 해야 해요. 행복하게 살았어요.
토토, 뭐라고 있어요?
아, 아기한테 동화책을 읽어줘요.
우와, 토토 정말 훌륭해요. 토토는 멋진 오빠가 될 거예요.
멋진 오빠?
그럼요. 여러분도 동생을 괴롭히지 않고 사랑해주세요. 토토처럼요.
토토처럼? <laughs>